조금만 더 이쪽으로.
서두르지 말고 천천히.
좋았어. 자, 침착하게.
걱정 말고 나한테 맡겨. 에이. 하하, 됐다.
여기 일은 다 끝났으니까 가자.
응.
아? 뭔가 엄청 중요한 일을 잊은 것 같은데. 그래, 봉인! 호루스님께서 봉인을 강화하라는 명을 내리셨었지. 허나 봉인, 봉인이 대체 무엇인고?
응?
기념비 안에서 뭔가가 움직이는데? 어, 에테리얼인가?
아닌 것 같아. 그치만 에테르 반응 수치가 엄청 높아.
온다!
어딜 가리고? 얌전히 있어.
아, 진짜 깜짝 놀랐네. 러프끈, 네가 볼 때 저건 무슨 몬스터야?
에테리얼처럼 생기진 않았어요. 그치만 일반적인 인간형 침식체도 아니니.
벨, 왜 그래?
이건 대체...
이런 한스, 프라이데이, 대답해!
아이들의 신호가 사라졌어. 수치는 아직 올라가고. 모두 조심해!
저 괴물놈이 기계들을 전부 삼킨 건가? 사장님! 진짜!
이런 젠장! 이러다간 전부 다 죽겠어! 야, 프로토타입? 사장님!
이 녀석을 움직이는데 시간 좀 걸렸어. 나머진 내게 맡겨! 괴물 자식아, 덤벼!
힘내세요, 사장님!
이야! 아! 아! 꼬맹아! 그대로 밀어! 기념비로 처치해버리는 거야! 좋았다! 거의 다 됐어! 조금만 더 힘내자고!
어, 팽팽하게 대치 중인데.
프로토타입의 소리가 이상해!
꼬맹아! 억지로 버티지 마! 몬스터가 프로토타입을 침식하고 있어! 거의 다 됐다고! 빨리, 빨리 움직이란 말이야!
콜레다, 네가 이름을 지어주렴. 나중에 걔를 부르면 걔가 너의 소원을 들어줄 거야.
아빠, 내가 한 번만 더 믿어도 될까? 빨리 움직여! 크로에! 무시하지 마! 우리 벨로보그 중공업이 자부하는 공동용 스마트 중장비의 힘을! 야! 침식당했다고 하더라도 우리 벨로보그 중공업이 만들 건 절대 굴복하지 않아!
바보 같은 아빠. 지금의 회사가 아빠를 실망시키지 않겠지?